안녕하세요. 독일 명품 캠핑카 바인스버그 코리아 패밀리카라반 대표 이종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수민입니다.
오늘은 우선 서서 인사드렸어야 되는데 운전석에 앉아서 인사드려서 우선 송구스럽지만 캠핑 가는 건 아니고요. 뭐 AS 저희 바로 옆에 있는 정비센터와 듀카토 전문 정비업소에 직접 가보려고 그럽니다. 용인 패밀리 카라반에서 10분 거리인데 이동을 한번 하는데 캠핑 떠나는 느낌 들지 않나요?
네, 너무 신나요. 출발하시죠.
<laughs> 캠핑카를 뒤에 처음 타보시지 않나요?
<laughs> 네, 맞아요. 저번에 잠깐 그 리뷰할 때, 촬영 때 잠깐 앉아봤었는데, 이렇게 부릉부릉 시동 걸고 앉으니까 오늘 또 날씨도 좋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조명도 켜놨는데 일반 자동차하고 느낌이 틀리죠?
네. 네, 진짜 약간 집에 있는 느낌인 것 같고, 저만 또 이렇게 앉아있으면 집 테라스에 있는 느낌? 근데 이게 또 주행을 할 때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달려보고 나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근하지 않나요?
네, 맞아요. 따뜻해요. 햇살도 좋고 안에가 포근하니까 봄 같아요. 봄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피아트 듀카토인데 왠지 안드로이드 오토 연동을 해놨거든요. 그랬더니 조금 수입 캠핑카지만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주네요.
오, 그러게요. 친근하네요.
우선은 터치해서 여기까지 티맵 추천 길 안내 시작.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오! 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이 제 차는 안 돼서 안 써봤고, 저희 와이프 차가 E클래스 302 작년 1년 된 건데 그것도 무선이 안 돼요.
음, 네. 오,
그 MBUX는 이제 선을 꼽아야 돼서 저는 번거로워서 잘 안 쓰는데 무선이 되니까 오히려 두카토에서 저는 처음 써보거든요.
네. 오,
굉장히 제가 좀 MBTI도 <laughs> 모르고 <laughs> 좀 촌스러워 갖고, 근데 운전은 제가 군대에서 운전병 출신인데 투스타 이상만 제가 태웠습니다.
<laughs> 네. 오, 운전 잘하시나 보다.
중대장님도 잘 안 태워드렸는데 <laughs> 제가 모시겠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네.
우와,
창문을 열고 가도 될 정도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날이 포근하네요, 진짜.
지금 패밀리 카라반인데 카니발 출고 대기 중인 게 많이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저희 동양모터스에선 가끔 한번 띄워서 들어보거든요. 패밀리 카라반하고 동양모터스가 붙어 있는데요.
리프트 띄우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6톤 리프트가 2개 있습니다. 이 근처에서는 저 옆에 보시는 학원차, 카운티나 콤비같이 커다란 차를 띄울 수 있고 정비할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 이웃집이다 보니까 친절하게 잘
아. 오, 그러시겠다.
정비나 그런 것도 가능하고요. 우선은 저기는 자매결연 MOU가 되어 있고 듀카토 전문 정비업소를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HUD 있으니까 시야에서도 속도감하고 유턴 내비게이션 연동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표시 좌회전 우회전하고 미터 표시하고 속도 위반하고, 오, 최신 카니발 HUD하고 똑같이 나오네요.
음. 네.
저도 전시차 아직 제 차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타보진 못했습니다.
아.
진수민 아나운서님, 지금 뒤에 타보시니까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승차감 되게 훌륭하고요. 이런 방지턱 지나갈 때도 저는 이런 기물 같은 게 막 엄청 시끄럽고 덜컹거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조용해요. 아, 운전을 잘하셔서 그런가? 어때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장비가 좋아야지.
아, 운전을 잘하시는 건 아닌 걸로.
<laughs> 우선 이게 샤시캡, 캠핑카 전용 샤시캡이고 듀카토 베이스가 캠핑카 쪽만 30만 대 이상 팔린 베이스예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1톤 이제 트럭 적재함을 드러내고 고상 샤시의 캠핑카를 만든 거라서 좀 무게중심이 높다고 보면, 뭐 렉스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근데 얘는 듀카토 샤시캡이 캠핑카를 만들기 위한 저상 샤시캡과 알코 프레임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편한 서스펜션하고 승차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은 지금 운전하실 때 어떠세요? 대표님도 운전하시는 느낌이 어떤지 궁금해요.
우선은 200호 같이 이제 기함급 조금 더 큰 거,
네. 네.
그러니까 3.5톤 이상 차량을 몰면은 좀 부담감이 있어요.
네.
8m 이렇게 되면. 근데 뭐 1톤 캠핑카는 좀 편하긴 하지만 이제 횡풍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큰 차, 버스가 지나가거나 그러면 차가 많이 스웨이를 하는 게 좀 단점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렇겠다. 음. 아,
근데 얘는 우선 시야도 약간 좀 저상 느낌이라서 스타리아 정도 모는 느낌 정도밖에 안 나서, 우선은 저는 개인적으로 솔라티 1년 정도 탔는데 솔라티보다도 훨씬 편하고 스타리아 정도 모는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오, 맞아요. 네. 음.
우선은 차를 사면 AS 정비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우선 잔고장 없는 독일 캠핑카지만 두카토 베이스에 대한 정비만 잘 되면 사겠다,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럼 두카토 전문 정비 업소를 우선 진수민 아나운서께서 평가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곧 도착하니까요. 저희 용인 패밀리 카라반에서 10분 거리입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아,
발판도 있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요소수하고 디젤. 연비는 전용도로에 들어가면 진짜 좋습니다. 아, 여기 계셨군요. <laughs> 네, <laughs> 짧지만 한 10분 정도 운전을 해서 왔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네.
네.
여기서는 이제 예전에 이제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 국내에 제일 많이 도매로 수입해서 병행, 지금은 이제 정식에서 수입하니까 많이 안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두카토 지난번에 한 30대 정도 들어왔고 또 도매 납품 한 11대 정도 했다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우선 캠핑카 위주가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그 솔라티처럼 생긴
음, 네.
베이스인데 얘가 이제 두카토, 이태리 피아트 두카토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럽에서 가장 많이 상용차로 판매되고 있고요.
아,
르노 마스터보다는 좀 더 하이엔드 해서 뭐 옵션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13인승이 곧 출시한다고 합니다.
아, 네. 오,
현재는 9인승이 있고요.
네.
13인승이 좋은 게 혼자서도 대기업 임원들이 몰래 몰래 자기들만 숨겨서 타고 있었는데요.
<laughs> 네.
13인승은 버스 전용차로 혼자서도 운행 가능한 거 알고 계셨어요?
달릴 수 있... 네.
오, 진짜 일반 분들, 제가
대표님께서 여러 번 말씀해 주셔서 <laughs> 패밀리카라반 구독자분들은 아마 다 아실걸요?
아실 건가요?
<laughs>
근데 이제 프리미엄 럭셔리한 게 없는데 지금 9인승이 지금 있다고 그러니까 이따 한번 보여드리고요.
음, 네.
우선은 이쪽으로 오시면은 두카토가 쫙 서 있고요. 엔진 오일이나 이제 정비할 수 있는 이 리프트가 6톤 리프트가, 네,
네. 여기서는 대표님 그러면 어떤 정비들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우선적으로 자동차에 대한 소모품 정비라든가 그런 부분이 있고요.
네.
지금 에어필터라든가 그런 듀카토 소모품에 대해서 벌써 한 2년치 쓸 물량에 대해서 벌써 수입이 다 확보를 해놨습니다.
확보를, 오.
그리고 이제 두카토 컨버전 차량 판매 목표는 뭐 연간 300대에서 1000대까지 그쪽 시장, 이제 의전 차량 시장을 두들기고 있기 때문에 저희 캠핑카야 그렇게 많이 안 나가지만 우선은 9인승하고 13인승 이제 의전 차량 위주로 판매가 많이 되기 때문에 똑같은 두카토 AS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gasps> 네. 네.
네.
네.
우선 고하중 타이어 준비되어 있고요.
네.
6톤 리프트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 오시면은 필터 좀 꺼내 놨을 거예요. 에어컨 필터, 두카토, 피아트 제품, 여기 피아트 정품.
오. 정품.
그리고 이 에어 필터가 좀 피아트 두카토가 좀 특이하게 생겨 있습니다.
특이하게 생겼네요, 진짜.
얘는 한 번 정도는 털어서 쓰라고.
오.
<laughs> 그래서 1차분 신차 사시면은 오일만 한 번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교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어 필터하고 공기 필터를 같이 갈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이 두카토 전용 와이퍼까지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오. 근데 진짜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수입차를 타면 제일 불편한 게 이렇게 AS 받을 때 잘 해주는 정비사도 없고 좀 오래 기다려야 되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가까운 데에 이렇게 다 정품 장비들을 구비해 놓고 있는 곳이 있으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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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편하고.
저희 공장 옆에 동양모터스도 일반 진단기, 수입차 멀티 진단기는 있는데, 이쪽으로 오시면 두카토 전용 진단기가 국내에 유일하게 하나 있을 거예요.
네. 너무 좋다.
두카토 전용 진단기는 이제 요즘에는 다 최첨단 AI 시대잖아요.
네.
그래서 유럽하고 이제 공유해서 정보 같은 거 진단을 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와이파이 무선으로 해서 유럽 진단기하고 동일한 스펙으로 정확한 진단을 할 수가 있고요. 요즘 10만 킬로까지는 사실 엔진 오일만 갈면 딴 거 사실 수리할 부분은 없지만 20만 킬로, 30만 킬로 정도 대부분 타다 보니까 전문 정비가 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얘는 이제 short body 6m가 안 되는 5m짜리 9인승인데요.
네. 네.
9인승 장점은 이종 면허로도 운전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저상으로 long body 13인승이 지금 개발이 끝나서 런칭 전이고요. 말로만 예전에 사진으로만 보여드렸는데 요 전동 발판도 두카토 전용도 여기 저희 협력업체에서 직접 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와. 어머머머머. 오. 슉
그리고 실내 컨버전이 side rack, 냉온 컵 홀더 들어있고요. 9인승으로 이렇게 의전이고, 얘네 유럽 시트들은 이렇게 하면은 전방 폴딩이 완벽히 돼서 에고이 넣으면은 캠핑도 <laughs> 가능하겠는데요.
음. 오, 그러게요.
에고이 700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벤츠 스프린터에 제가 체코에서 수입하는 캠핑 박스가 또 있거든요.
네.
새로 수입하면 1,000만 원 이상일 텐데 저희 재고는 200만 원에 드리니까요.
와.
1200만 원짜리 200만 원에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쪽에서 재고 구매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돼서 얘는 9인승이라서 6명이 타야지 버스 전용차로 운행이 가능하고 부가세 환급 사업자 있으면 가능한데 이 공간감이 굉장히 넓죠.
네. 넓어요. 맞아요.
우선은 쏠라티보다 얘가 20cm가 폭이 넓기 때문에 쏠라티 컨버전한 의전 차량은 이 폭이 좀 좁아서 약간 답답한 부분이 있었는데 얘는 1열이 이렇게 보면은 3인승인데 실질적으로 진짜 3명이 탈 수 있는 너비예요.
네.
예.
아. 아니, 이거 딱 문을 열었을 때, 아, 상대적으로 의자가 왜 이렇게 작지 했는데 의자가 작은 게 아니라 공간이 넓은 거였어요.
공간이 넓은 거예요. 그래서 아직 요거는 지금 판매에 본격적으로 돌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사랑둥이 페퍼를 보러 <laughs> 가시죠.
음. 네. 보러 가시죠. 사랑둥이 페퍼.
사랑둥이 페퍼. 직접 계속 카니발도 그랬지만 직접 보여드리는 이유가 말로만 끝나면 안 되니까.
네.
오, 저희 인판 번호도 진짜 좋은데요?
6888.
요거 하나만 하면은 <laughs> 예.
그러면 완전 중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번호.
네.
<laughs> 빠빠빠빠.
어떻게 아시네요? 중국 분들이 8888은 뭐 중국에서 번호판이 1억도 넘어간다고 그럽니다.
<laughs> 좋아하시죠. 아, 맞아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계속 B클래스 말했는데 이렇게 생긴 그냥 일반 밴 바디의 캠핑카를 만든 게 B클래스입니다.
네. 어. 네. 아.
암만 해도 폭이 좁겠죠? 근데 얘는 폭을 20cm 정도 더 넓혀서 2.2m가 된 거예요.
그렇네요. 오.
그리고 뭐 높이라든가 부피가 커져서 B클래스 옆에 있으니까 굉장히 커 보이죠.
아. 커 보여요. 네.
근데 실내 공간은 넓은데 운전할 때는 거의 똑같습니다.
음.
얘가 한 5.9m가 쏠라티하고 동일한 크기고요.
네.
얘는 쟤보다 75cm가 넓기 때문에 실내 공간은 굉장히 넓고, 우선 빠르게 한번 볼게요.
음.
이렇게 적재 공간 넓게 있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화장실 카트리지, 물통, 물통 여기 청소호수.
네.
그리고 이따가 저희 동양모터스에서 띄운 거 있는데 청소호수 동파 방지 기능 있고, 트루마 히터가 이 스티로폼으로 청소호수 탱크가 쌓여져 있고 거기에도 공기 배관이 지나가요. 완벽하게 지나갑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실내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도착하면 회전 시트를 해주면 공간감이 응접실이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 유일하게 독립 샤워실하고 침실만 간단하게 진수민 아나운서께서 살짝 보여주시면, 네,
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닫았다 열 수 있는 샤워 공간이 있고요.
거기가 고정돼 있을 거예요. 클립으로.
이렇게 굉장히 여기도 공간을 잘 쓴 것 같아요. 이렇게 고 이거 움직이는 건 저번에 보셨죠? 그리고 여기 침실이 와, 이렇게 넓어요. 이 밑에도 다 수납 공간. 이 반대편 수납 공간에는 전자레인지가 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너무 실용성이 좋고, 여기는 한 4인 가족, 성인 두 분에 아이 두 분, 두 명이 자기에도 무리가 없을 만한 크기의 침상이 이렇게 올려져 있고, 에어컨.
에어컨은 현재 프로모션 아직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300만 원 상당의 도메틱 캐리어 라이트급 지금 7 시리즈거든요.
네.
도메틱 7 시리즈 무상 장착 프로모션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조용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우리 이 사랑둥이 페퍼 이번에 일산 전시회에서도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고요.
네.
전시 일정이 정확히 어떻게 됐죠, 대표님?
3월 13일 목요일부터 3월 16일 일요일까지 상반기 페퍼가 메인 전시회 나가는 거 올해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거의 완판, 1차 물량 완판 목표로 특별한 프로모션, 기본적으로 독일에서 3천만 원, 제작사 크나우스 타버트사에서 3천만 원 우선 1차 물량 지원했고요. 그리고 패밀리 카라반에서 툴레 어닝과 도메틱 에어컨 600만 원 상당의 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장 프로모션이
오, 현장 프로모션.
크게 있습니다.
뭐가 있죠?
경쟁에서 밀리면 안 되니까.
그건 현장에서 공개하실 건가요?
예, 대박 프로모션.
네, 현장에서 공개하는 프로모션까지 있다고 하니까요.
네. 네.
우리 구독자님 여러분 꼭 일산에 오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총 합쳐서 4천만 원 이하가 아닙니다.
<gasps> 4천만 원 상당의 프로모션.
이상 가겠습니다. 4천만 원 이상, 예, 현장 프로모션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너무 이렇게 물음표 했더니 고객님들이 좀 답답하다고, 그래서 힌트는 드릴게요.
와. 네. 네.
지금 현재 프로모션이 최대 3,600만 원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플러스 알파 현장 프로모션 밀리면 안 되니까요.
네.
그래서 그때 오시면 1톤 캠핑카, 200호 캠핑카, B클래스 국내 많은 신제품이 나올 건데 60년 전통의 과연 독일 명품 캠핑카가 왜 독일 캠핑카인지 비교하고 확인 한번 해 보십시오.
그쵸.
진짜 시운전 한번 타보시면은 다른 차량 쳐다보지도 않으실 텐데, 그거 한 가지는 아까운데 그래도 시운전은 안 되지만 실내 공간하고 가구나 느낌, 침대도 한번 누워 보시고 독립 샤워실 공간감도 보시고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추가 옵션이지만 저희 차량은 신데렐라 변기도 좀 간단하게 고가이긴 하지만 장착이 가능하고 여러 가지 이제 독일 명품 C타입을 구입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다 팔린 다음 오시면은 또 1, 2년 기다리셔야 돼요.
맞아요. 네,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AS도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편하게 오셔서 만지고 누워보고 직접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전시회에서 만나요.
만나요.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